오늘은 두 번째 섹션 첫 번째 이야기, 푸르댕댕 아픈 이것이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영어는 대부분 주어와 동사로 시작한다. 주어 끝에는 은는이가를 붙이고 동사 끝에는 다를 붙인다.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는 을를 에게를 붙인다. 또한 동사만으로 뜻이 불충분하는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있다. 주어 끝에는 subject의 s, 동사는 verb의 v, 목적어는 object의 o, 보어는 complement의 c라고 표시를 한다. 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아두고 시작하겠습니다. Look out! A baseball flies at you. Ouch! 라고 했어요. Look out! 뭐 해라? 조심해라. 두 단어가 동사예요. 지금 보니까 앞에 주어가 없습니다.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우리 뭐라고 한다? 명령문이에요. 다시 한번 말해 볼게요. 주어 없이 뭐로? 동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지금처럼 동사 원형으로 하면은 동사 해라 란 뜻이고 don't로 시작하면은 동사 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Look out, 조심해라. 뭐가? 하나의 야구공이 flies, 날아옵니다. At you, 누구에게? 너에게. Ouch, 아야 라고 했어요. It hits your leg hard. 자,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뭐죠? 그것이 가리키는 건 그렇죠. A baseball이에요. 하나니까 단수 it으로 했습니다. 그것은 칩니다. 뭐에? 너의 다리를. 너의 다리. 두 단어가 목적어예요. 어떻게 쳐요? Hard. 세게 칩니다. 그럼 우리 hard 잠깐 알아볼게요. Hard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형용사, 뭐뭐 니은으로 끝나는 단단한, 딱딱한, 그리고 어려운 이란 뜻이 있어요. 그리고 부사. 그러니까 hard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단어예요. 부사일 때는 열심히. 그래서 I study very hard 하면 나 열심히 공부해 라는 뜻이고요. 지금처럼 세게, 강하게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부사, 세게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That will leave a bruise. 그것은 will leave, 남길 것이다. 뭘? 하나의 멍을 라고 했어요. 우리 leave도 한번 알아볼게요. Leave는 동사인데요.
기본적으로 1번 뜻은 떠나다. 그런데 그것은 떠나다. 이상하죠. 멍을 떠나다. 이상해요. 그래서 두 번째 뜻은 남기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두 번째로 쓰였어요. 그것은 남길 것이다. 뭘? 하나의 멍을 라고 했고요. Will도 한번 볼게요. Will은 조동사예요. Will의 과거형은 would 이고요. 조동사인데요. 조동사는 무슨 동사죠? 이름에 힌트가 다 나와 있어요. 동사를 돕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도와주려면 도와주는 친구랑 도움을 받는 친구 항상 같이 다녀야겠죠? 그래서 뒤에는 항상 뭐가 따라 나온다? 동사 원형이 따라 나온다. 그렇게 해서 뭐뭐 할 것이다. 동사 할 것이다. 즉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것은 멍을 남길 것이다. But 하지만 what exactly is a bruise? 자, 무엇이 멍은 무엇이니? 라고 했어요. 우리 의문문인데 의문문을 만들 때 우리 일반 동사 의문문은 어떻게 하죠? 그렇죠. 주어와 비동사로 시작하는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를 바꾸고 물음표예요. 그래서 지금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의문문이기 때문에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정확하게 멍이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When you are injured, blood vessels under your skin sometimes break 라고 했습니다. 자, when, 자, 당신이 are injured가 동사예요. 자, injured는 뭐죠? 상처 입히다. 그런데 지금 공이 나를 때렸어요. 그럼 나는 상처를 입힌 거예요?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렇죠. 상처를 입은 거예요. 이렇게 주어가 직접 그 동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동사하는 행동을 당하면 뭐라고 했죠? 그렇죠. 우리 이럴 때 수동태라고 했어요. 수동태의 의미 알아두시고요. 수동태의 모양은 어떻게 된다? 비동사 플러스 pp라는 형태로 나타낸다. 그러니까 동사는 비동사 플러스 pp 이 두 단어가 되는 거예요. 자, when도 한번 알아볼게요. When이 혼자 쓰이면 when is your birthday처럼 언제라는 의문사이고요. When 다음에 주어 동사가 지금처럼 나오면 주어가 동사 할 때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당신이, 너가, 내가 상처 입을 때 라고 하셔야 돼요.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 상처 입은 거예요. Blood vessels. 자, blood vessel 하면은 뭐죠? 혈관이에요. 우리 이렇게 손 보면 파란색 혈관이 보이죠? 혈관 혈관들은 어디의 혈관? Under your skin. 너의 피부 아래의 혈관. 그러니까 under 여기 전치사 있어요. Sometimes 때때로 break 부서진다. 어떤다? 파괴된다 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주어는 혈관이에요? 아니면 너의 피부 아래에 있는 혈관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죠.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는 이만큼 blood vessels under your skin 이만큼이 주어라는 것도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Red blood cells gather under your skin. 자, 뭐가 적혈구들은 gather 모입니다. 어디로 모여요? 너의 피부 아래로 under 뭐뭐 아래로라고 아래라는 전치사입니다. 멍이 들어서 혈관이 파괴되면은 그 자리에 적혈구, 적혈구는 뭐예요? 빨간색 세포예요. 그래서 적혈구가 피부 아래로 모인대요. 어디로? 혈관 아래, 그 혈관 쪽으로 모인대요. This forms a bruise. 이것은 forms, 만듭니다. 뭐를? 멍을. A bruise might be red, blue, red or purple. 자, 하나의 멍은 might be 일지도 모릅니다. 뭐일지도 모릅니까? 파란색, 빨간색 또는 보라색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멍 색깔 보면은 파란색도 있고 주변 자리에 보면은 보라색일 때도 있고 노란색, 빨간색일 때도 있죠. 그 멍 색깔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red, blue, red or purple은 문장 성분이 뭘까 봤더니 우리 항상 뒤에 목적어 나오는 건 많이 봤는데 지금은 목적어가 아니에요. 왜? 을를이 아니니까. 여기서는 이것은 만든다. 뭐를? 멍을. 을를 붙었죠. 멍은 일지도 모른다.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을. 이상하죠? 지금 봤더니 might be, be가 뭐죠? be동사의 동사 원형이 be죠. 그러면은 여기를 가리고 한번 해석을 해보면 그 멍은 일지도 모른다. 그러면 뭐일지도 모른다. 의미가 이해가 되나요? 안 되죠. 그래서 이 be동사만으로는 뜻이 불충분하기 때문에 도대체 뭐일지도 모른다인 그 뭐가 나와야지만 이 문장이 정확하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동사만으로 뜻이 불충분하다. 그걸 뭐라고 했죠? 우리 보충 설명 필요한 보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어는 지금 뭐를 보충 설명해 주냐면은 이 멍이 어떤지, 멍이 파랗고 빨갛고 보라색일지도 모른다고 했죠. 그래서 보어일 때는 보충 설명하는 거하고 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my는 역시 may라는 조동사의 과거형이에요. 우리 조동사 뭐라고 했어요? 동사를 돕는 동사 뒤에 뭐 따라 나온다? 동사 원형 따라 나온다.
Might, may는요, 뭐뭐일지 모른다예요. 추측. 그럴지도 몰라 라는 추측을 나타냅니다. The color depends on the number of blood cells. 그 컬러는, 그 색깔은 어떤 색깔? 여기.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그 색깔들은 depends on 뭐뭐에 따른다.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뭐에 달려있다? Blood cells. 혈액세포의 수에 달려있다. 혈액세포의 뭐뭐의, 뭐뭐의라는 전치사 나왔죠? 달려있다. 어디에 달려있다? 혈액세포의 수에 달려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여기 of는 물론 전치사이긴 하지만 우리가 한꺼번에 외우기도 해요. The number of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복수 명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blood cells 여기 복수 나왔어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뒤에 있는 명사의 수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해석해 볼까요? 혈액세포들의 수에 달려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It changes as bruise heals. 자, 그것은 변합니다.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여기 그 색깔이에요. 색깔은 변합니다. 언제요? As 접속사입니다. 그 멍이 heal. Heal하면은 치료하다, 나아지다 이런 뜻이죠. 멍이 치료되면서 멍이 치료되면서 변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as는요. 전치사. 전치사일 때는요. 뒤에 당연히 명사 나오겠죠. 명사 짝꿍이니까. 이때는 명사처럼, 명사로서 라는 뜻이고요. 지금처럼 접속사로 쓰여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우리 접주동 이렇게 외웠어요. 그럴 때는요. 주어 동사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할 때 또는 주어가 동사하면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멍이 나아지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Your body absorbs the blood and your bruise might become green or yellow. 자, 너의 몸은 absorbs, 흡수합니다. 뭐를요? 그 피를 흡수합니다. And 그리고 너의 멍은 might become. 아까 might 우리 뭐였어요?
조동사로서 뒤에 동사 원형 따라 나온다고 했으니까 might 동사 원형까지 동사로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너의 멍은 become 될지 되단데 might 합쳐졌으니까 될지도 모른다. 뭐가 될지도 모른다. 초록색 또는 노란색이 될지도 모른다 라고 했어요. 그럼 뒤에 문장 성분은 자, 여기까지 또 가리고 한번 볼게요. 너의 멍은 될지도 모른다. 그러면 뭐가 될지 모른다라는 설명이 반드시 있어야지 이 문장이 이해되겠죠? 그래서 green or yellow는 동사 지금 become 이란 동사만으로 뜻이 불충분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입니다. 그러면 녹색, 초록색 또는 노란색이 되는 건 뭐예요? 그렇죠. 너의 멍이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여기도 나왔었죠. 보어는 보충 설명하는 거랑 같다 보시면 돼요. 멍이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이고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인 게 멍이죠. 같은 거죠. 너의 멍이 초록색, 연두색, 아, 노란색이고 초록색, 연두색인 게 너의 멍이죠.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After a week, 자, 언제? 일주일 후에. 여기 전치사 after 나왔습니다. 일주일 후에 your bruise will probably become light brown. 너의 멍은 will become, 요 두 단어가 동사예요. Probably는 아마도라는 부사예요. 그러니까 will become만 동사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Will 아마도 변할지도 모른다. 뭐로? Light brown 하면은 연한 갈색으로. 그럼 이건 역시 또 자, 너의 멍은 변할지도 모른다. 될지도 모른다. 뭐가 될지도 몰라요? 그 뭐에 대한 보충 설명이 나와야 됐죠? 그러면 light brown이 보어입니다. 그러면 너의 멍이 연한 갈색이고 연한 갈색이 너의 멍이니까 아, 같구나. 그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Will 우리 아까 앞에 나왔어요. Will은 조동사예요. 동사를 돕는 동사 뒤에 동사 원형 따라 나옵니다. 뭐뭐일지 모른다. 아, 뭐뭐일 것이다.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너의 멍은 아마도 변할지도 모른다. 연한 갈색으로. Most bruises disappear. 자, 대부분의 멍들은 사라집니다. 언제요? In 2 or 3 weeks. 2 또는 3주 안에. 뭐뭐 안에 in 전치사 나왔습니다. 시간의 전치사예요. If a bruise lasts longer, go to a doctor. 자, if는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뒤에 접주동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멍이 last 지속된다면 어떻게 더 오래 뭐 해라? 여기 주어가 없습니다. 왜 없어요? 명령문이네요. 그러면 동사 해라 바로 해석할게요. 가라. 누구에게? 의사에게.
그래서 전치사 to 쓰였습니다. 우리 last 잠깐 알아볼게요. Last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형용사로서 지난, 지난이라는 뜻이 있고 그리고 또는 뭐 마지막 이란 뜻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처럼 동사의 자리에 쓰이면요. 지속되다, 그 상태가 쭉 이어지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주어 다음에 나왔으니까 동사고 지속되다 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잘 구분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이 포인트들은 선생님이 모두 색을 칠해놨는데요. 이 포인트들 잘 기억하면서 알아두세요. 마지막에 지금 한 이 last의 뜻 9번까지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영어 한글하고 마치겠습니다. Look out, a baseball flies at you. Ouch. 조심해. 하나의 공이 날아와 너에게. 아야. It hits your leg hard. That will leave a bruise. 그것은 친다. 너의 다리를 세게. 그것은 남길 것이다. 하나의 멍을. But what exactly is a bruise? 하지만 멍은 무엇이니? 정확하게 무엇이니? 아까 선생님 여기서 일반 동사로 했는데 이건 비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방법입니다. When you are injured, blood vessels under your skin sometimes break. 네가 상처를 입을 때 너의 피부 아래의 혈관들은 때때로 파괴된다. Red blood cells gather under your skin. 적혈구들은 모인다. 너의 피부 아래에. This forms a bruise. A bruise might be blue, red or purple. 이것은 만든다. 하나의 멍을. 하나의 멍은 일지도 모른다. 파랑, 빨강 또는 보라색 일지도 모른다. The color depends on the number of blood cells. 그 색깔은 뭐뭐에 달려있다. 뭐에? 혈액세포들의 수에 달려있다. It changes as the bruise heals. 그것은 변한다. 멍이 치유되면서, 치료되면서. Your body absorbs the blood and your bruise might become green or yellow. 너의 몸은 흡수한다. 그 피를. 그리고 너의 멍은 될지도 모른다. 녹색 또는 노란색으로. After a week, your bruise will probably become light brown. 일주일 후에 너의 멍은 아마도 될 것이다. 연한 갈색으로. Most bruises disappear in 2 or 3 weeks. 대부분의 멍들은 사라진다. 2 또는 3주 안에. If your bruise lasts longer, go to a doctor. 만약 그 하나의 멍이 지속된다면, 더 오래 지속된다면 가라 의사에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